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고려대학교 미래교육원 법원부동산 경매 전문가과정 담당 강의를 맡고 있는 김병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우리 영상에서는 입찰 보증금이 현실적으로 현금 또는 자기압수표가 없다 하더라도 이 그에 관한 관련된 지급보증 위탁계약이라는 서울보증보험증권에 관해서 언급을 드렸고, 그리고 우리 실무사건에서 법리적인 난이도가 있으면서도 좀 어렵지만은 잘만 접근이 된다면은 재테크로서 바라봐야 할 유치권에 관한 사항에서 가령 우리 민법 제320조라는 유치권의 성립요건이 인정된 사안에서 실무에서는 대부분이 공사대금 청구인데 우리 매수인 낙찰자한테 공사대금을 청구할 수 있는지에 관한 판례 입장을 언급드렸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제가 올린 영상에서는 입찰을 할 시 반드시 우리가 봐야 할 서류 중에 총 3가지, 그래서 집행법 105조 부분에서 가장 먼저 우리가 주의할 부분을 언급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는 현재 저희 고려대학교와 같이 제가 수업을 하고 있는 남양주시청 강남구청의 시간상 어려움이 있어서 별도의 우리 실무반에서 다뤄야 할 내용인데 그 사건 중에 일부를 추천 물건을 올릴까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2015년 경매 사건이 현재 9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 현실적으로 2024년도에 매각기일이 지정돼서 진행될 가능성은 굉장히 낮은데 매우 이례적이고 드문 경우 사건을 제가 오늘 소개해 드려볼까 합니다. 다만 이제 유튜브 영상에서 오픈해야 할 부분이 있고 우리 강의실에서만 오픈을 해야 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 그래서 짧은 시간에 법리적인 부분을 설명드리기는 어렵지만은 집합건물 사건, 여러분들 집합건물 중에 구조상, 이용상 구별할 수 있고 서로 간의 소유권을 구분을 할 의사가 있는 이런 집합건물 중에 가장 선호하는 아파트 사건이고, 여러분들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다른 부동산 물건에 비해서는 환가성이 훨씬 빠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하지만은 워낙 많이 선호하고 특히나 부동산에 관한 개념을 잘 인지를 못한다 하더라도 일단 법리적으로 권리분석에 특별한 문제가 없는 난이도가 없는 쉬운 사건 같으면은 많은 사람들이 응찰을 몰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적은 가로 낙찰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하지만은 이 문제를 극복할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면은, 첫 번째는 법리적으로 굉장히 난이도가 높아서 그 문제를 극복할 비책이 있는 경우하고, 두 번째는 사건 난이도는 없는데 1차 감정가가 현시가하고 몇억 정도의 격차가 벌린 경우라면 그걸 역으로 이용을 해야 할 경우라고 생각합니다. 일종의 전략 전술상에서. 그래서 지금 짧은 시간에 제가 소개해 드릴 사건은 무려 9년 전 사건이라면 왜 9년의 시간이 걸렸는지, 즉 어떤 경매 사건의 소유권자가 등기 말소에 등등에 기한 재판소송이 있었는지, 훗날 그 재판에서 패소한 바로 소유권자가 우리 경매는 바로 전자의 지위를 승계받는 승계취득이기 때문에 무권리자가 되는 경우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본 사건이 왜 9년의 시간이 걸린 그 실체적인 이유가 무엇이고, 두 번째는 다음에 또 차후에 영상에 올리겠지만요, 경매 절차에서 감정한 시점이 언제인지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만이 감정평가를 시기적으로 이해할 수 있고, 이 부분에 관해서 역으로 우리가 입찰을 들어갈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2015년도에 경매 사건이 나왔다면은 우리 민사집행법상 담당 경매계 입장에서는 7일 내로 감정평가협회에다가 의뢰를 하고, 감정평가협회에서는 랜덤 방식으로 감정인을 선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부터 14일 내로 담당 경매계 감정평가서를 제출하게 되는데, 실무에서는 그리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고, 특히나 이 아파트 같은 집합 건물은 감정의 근거를 거래가로 삼기 때문에 시간이 걸릴 이유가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2015년도에 경매 사건이 나왔다면은 그 당시에 감정이 됐을 것이고, 현재 9년 전의 시세가라면은 현실적으로 시세가가 안 맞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이게 왜 재감정이 안 된 것인지 그 부분도 살펴봐야 할 부분입니다. 세 번째로는 본 물건에 관해서 그 부동산에 관한 개념이라든가 그 아파트에 관한 어떤 장점과 단점과 특질이 있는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사건 화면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에 좀 화면을 보시면은 왼쪽 상단에 아라비아 숫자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이 응찰을 하게 되신다면은 관할 법원을 가셔서 입찰표에 기입할 숫자고, 바로 왼쪽에 나와 있는 숫자는 민사과에다가 경매채권자가 신청한 연도를 의미해서 2015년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리고 타경할 때 이 타자는 보통 법원에서 집행력을 구해서 하는 경우에 앞에 타를 쓰게 되는 것이고, 경자가 붙습니다. 경매니까. 그래서 일종의 고유 명사로서 2015 타경에 91672 명칭이 붙어지게 된 것이고, 본 부동산의 경매 대상물 압류 목적물은 중원시 하대원동 539번지 지상에 집합건물 성남자이가 있고 그 안에서 114동 1202호가 본 사건의 경매 대상이 되겠죠. 그리고 왼쪽을 위를 또 보시면은 본건에 관한 경매 범위가 원래는 이제 저번에 제가 그 경매 서류 중에 중요한 매각물건 명세서를 아주 크게 언급을 드렸는데 그 안에서 총 네 가지 관점 중에 첫 번째가 부동산의 표시 목록입니다. 그래서 본 사건의 경매 범위, 이른바 압류 범위라고 이해할 수 있고, 우리 경매 응찰자는 그 물건의 종별이라든가 물건의 위치라든가 시세라든가 가격을 본 이후에 근본적으로 경매가 미치는 범위를 우리가 딱 체크를 하고 사건을 분석해야 합니다. 만일 이 범위를 우리가 헤아리지 못한다면 사건은 완전히 다 뒤틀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나와 있는 이 건물 면적은 여러분들이 보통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이 몇 평형 할 때 이 평형이라는 것은 면적이지만은 어느 범위의 면적을 말하냐면요, 전유 면적과 공용 부분을 의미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현재 등기부라든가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면적은 공용 부분이 포함되는지 문제가 되는데, 여러분들 유의할 점은요, 거기 나와 있는 부분은 공용 부분이 포함된 것이 아니고 전유 부분만 포함된 부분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앞에 보시는 59.99제곱미터는 18.15평으로 환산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실평수인 전유 부분을 의미한 것이지 공용 부분까지 포함된 개념이 아니므로 따라서 본 아파트는 24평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면적을 정확하게 우리가 헤아리지 못한다면은 시세 가격을 엉뚱하게 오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방금 전에 액센트를 제가 드린 것입니다. 그래서 본 물건은 일반 채권자로서 금전 채권자가 법원의 판결 등을 구해서, 그래서 말한 강제경매 판결문이라는 것은 일종의 일반 사건의 판결문 내지 공정증서 내지 지급명령, 화해 공고결정, 기타 조서 이런 등등을 헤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모두 언급드린 것처럼 본건은 2015년도에 사건이 개시됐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 사건의 큰 틀은 세 가지. 첫 번째는 왜 2015년 사건이 지금까지 2024년까지 9년 동안 진행되고 있었는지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 필요가 있겠죠. 만약 그걸 해야지 못한다면은 어떤 이유인지를 모르게 된다면은 우리 낙찰자는 좀 불안정한 위치가 될 수 있을 것이고, 두 번째로는 본 물건에 그러면 그 당시에 감정평가 금액이 현재 금액하고 분명히 일치가 안 될 텐데 이게 재감정에 이루어진 것인지 재감정에 이루어지지 않은 거라면 그 사유가 무엇인지가 중요한 문제고, 세 번째는 우리 낙찰자가 된다면 언급드린 바처럼 내 것이 된다면 이 물건이 무엇인지에 관한 개념을 정리할 때 성남시 중원구 하대원동은 어떤 부동산의 특징과 장점과 단점과 미래성이 있는 것이고, 또 그 다음으로 이제 본 아파트인 성남자이는 또 어떤 부동산의 호재가 있고 장점과 단점인지를 우리가 구분해서 사건을 봐야 될 겁니다. 첫 번째로 본 물건이 이게 시간이 걸린 이유는 기본적으로 재판이 여러 번 있었는데 크게 압축한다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집행 권한의 일종의 경매 사건을 배제하기 위해서, 집행력을 배제하기 위해서 재판소를 제기한 사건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종의 경매 개시결정에 관한 이 사건이 있었고, 두 번째는 청구에 관한 이소가 있었고, 청구에 관한 이소는 아까 경매 개시결정의 이유는 집행법 86조를 말합니다. 그리고 집행에 관한 이의는 민사집행법 제16조를 의미하기 때문에 15에서 언급한 즉시항고에서 헤아리지 않은 부분은 집행에 관한 이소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이해 관계자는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민사집행법 제44조상에서 일종의 본안소송에서 확정 판결된 이후에 사후에 변경된 경우 같은 경우에는 실체적인 권리관계를 다루는 청구에 관한 이소를 제기할 수 있는데, 아마 최 부장분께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경매가 나오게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래서 요 세 가지 법률의 공통점은, 첫 번째로 법적 절차는 모두 법적 절차를 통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불복 신청인데 모두 법원의 결정이나 처분에 대한 불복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는 집행정지. 요 세 가지를 구할 때 별도의 집행정지 결정이 있어야 일종의 이 경매 사건도 집행사건이기 때문에 이 신청이 받아들여진다면은 집행정지가 되기 때문에 본 물건이 시간이 걸리게 된 것이고, 좀 더 한 발 더 들어가자면요. 이 세 개의, 보충적으로 이 세 개에서 이 공통점을 방금 전에 언급을 드렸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집행에 관한 경매 개시결정에 관한 이의 같은 경우에는 경매 절차의 시작에 대한 이의를 제기한 겁니다. 목적이요. 두 번째로는 그 사유가 그 경매 절차상의 하자, 예컨대 경매 신청의 요건에 흠결이 있는 경우. 세 번째는 경매 신청 경매 개시결정에 관한 이 신청 시기는 대금 완납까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방금 전에 언급드린 것처럼 법적 근거는 민사집행법 86조를 언급한 것이죠. 여러분 제가 강의 중에 이런 조문이라든가 판례를 근거를 제시한 이유가, 여러분들이 차후에 어떤 주장을 하실 때 상대방이 응하지 않는다면은 그냥 주장하시보다 어떤 근거를 제시하셔야만이 차후에도 유리하게 점령할 수 있고, 재테크 관점에서도 아주 유리하게 사건을 시간적으로 줄이면서도 진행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집행에 관한 이의 같은 경우에는 그 목적은 집행 절차나 집행관의 처분에 대한 이의를 제기한 것이고, 그 사유가 집행 절차의 형식적 하자, 예를 들어서 집행관의 위반 처분이라든가, 그리고 요 신청한 시기는 집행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언제든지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법적 근거는 16조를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바로 청구에 관한 이의 같은 경우에는 그 실질적인 관계, 그래서 아까 언급드린 것처럼 법원의 판결 등등을 가지고 훗날 어떤 채무를 변제한 경우라든가 그런 부분에 해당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렇게 반복적으로 불필요한 법적 절차를 만약에 무분별하게 제기된다면은 경매 절차의 시간이 지연된 결과 금전 채권자들의 많은 손실을 우리가 볼 수 있을 것이고 궁극적으로 채무자한테도 부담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불필요한 그런 법적 절차의 남용을 막는 방법이 없냐. 그래서 우리 담당 경매계 입장에서는 반복적인 이의신청 같은 경우에는 이미 각하 사유로 다시 신청을 신청하는 경우에는 새로운 사유가 없이 반복적으로 이의를 신청한 경우는 기각을 합니다. 두 번째로는 불필요한 항고. 그래서 경매 절차의 각 단계마다 불필요한 항고를 제기하여 아주 지연을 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사유가 됩니다. 세 번째로는 허위 주장, 실질적인 근거 없이 허위를 주장하는 경우도 해당이 됩니다. 네 번째로는 그 절차의 하자 주장, 절차적 하자를 이유로 반복적으로 이의를 제기하지만 실제로는 절차에 문제가 없는 경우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경매 절차의 공정성과 신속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법원은 이러한 남용을 방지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본건은요, 재판이 오래 걸려서 무려 9년까지 왔고 2022년도에 재판이 끝난 이후에도 경매 채권자가 속개 신청을 넣는데 다시 또 시간이 이렇게 미뤄지게 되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 문제는 감정평가 부분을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감정평가 실무에서는 집행법원이 이 감정평가와 현 시세가가 맞지 않은 경우라 하더라도 재감정을 잘 받아주지 않는 경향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이제 고려대학교는 제가 이제 2학기 기간이니까 19년째를 맡고 있고, 그리고 저도 이 분야를 실무를 거의 30년 가까이, 그리고 별도의 우리 법원의 법인팀의 이제 실무를 제가 자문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 경험상은 진짜 드문 것 같아요. 그래서 실상 이제 우리 판례나 학설이나 우리 그 법원의 입장은 이의를 제기할 때, 감정평가 이의를 제기할 때, 그럼 첫 번째로 경매 개시결정에 관한 이의 사유가 될 수 있는지 판례는 부정했고, 두 번째로는 역시 집행에 관한 이의도 부정했습니다. 그 이유는 경매 절차가 절차상 하자 유무를 다루는 것이지 감정평가 유무를 다루는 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사유로 꼽고 있지만은, 근본적으로 잘 법관이 감정평가를 재감정을 명령을 잘 안 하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첫 번째로는 시간과 비용의 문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훗날 경매 낙찰자가 낙찰 대금을 완납하게 된다면은 그 대금을 가지고 경매 채권자들을, 금전 채권자들을 배당길 날 오시라 해서 배당표를 작성한 법관이 법정에서 배당표를 가지고 이의가 없다면 배당표를 확정한 이후에 돈을 나눠주게 되는데, 첫 번째로 제일 먼저 배당할 금액은 집행비용입니다. 그 이유는 공익비용으로서 경매 채권자가 처음에 집행법 18조를 가지고 경매 예납금을 넣기 때문에 예납금에서 뭐 송달료라든가 신용공고비용이라든가 집행관 수료라든가 기타 모든 서류를 들어가게 되는데, 그 중에서 많은 게 많이 나가는 분야가 감정평가 금액이거든요. 따라서 시간과 비용에 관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 법관으로서는 가능하면은 안 하는 경향이 강하고, 두 번째로는 감정평가의 신뢰성에 관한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원은 감정인의 평가가 합리적 근거에 기반하고 있다고 판단하는 경우에는 이를 쉽게 변경하지 않은 경향이 큽니다. 세 번째로는 그 절차의 안정성. 그래서 재감정을 자주 활용하게 된다면은 경매 절차의 안정성이 제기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예외적인 상황을 언급을 드리자면은 재감정 신청이 받아들일 수 있을 것으로 보는데, 중대한 감정평가의 오류를 범한 경우라든가 경제 상황의 급격한 변동, 가격이 바꿔지기 때문에, 세 번째로는 중요한 상황의 변동, 특히나 부동산의 가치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상황이 변경된 것 같으면은 감정평가의 중대한 오류로 예시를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못된 평가 기준, 근거 자료죠. 예컨대 상업용 부동산을 주거용 부동산으로 기준을 제시한 경우, 그 다음에 중요한 정보의 누락, 부동산 홍수 위험 지역인데 불구하고 이를 반영하지 않은 경우도 문제가 있겠죠. 그리고 부정확한 시장 데이터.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은 최신 시장 데이터를 사용하지 않고 옛날 거를 근거로 해서 이걸 거래 사례로 반영하지 않고 몇 전의 데이터를 사용한 경우인데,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본다면요, 이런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경매 응찰자 입장에서는 아주 좋은 장점이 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본 물건도 비싼 경우죠. 끝으로는 이제 법적 하자 미반영인데, 예컨대 부동산에 법적 하자가 있음에도 이를 반영하지 않는 경우에는 토지 사용 제한이나 건축 제한이 있음에도 이를 고려하지 않는 경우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등등에 따라서 실적으로 재감정을 안 해준 경향이 많은데, 실무에서는 재감정은 거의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제가 유튜브 영상 방송할 때는 권리 분석은 제가 생략하기 때문에 등기부라든가 그런 부분은 따로 제가 차후에 영상을 만들어서 등기를 보는 방법이라든가 갑구와 을구라든가 등기 효력이라든가 등기 순위라든가 그리고 등기를 대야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경우하고 등기가 없더라도 효력이 있는 경우를 차후에 말씀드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생략하고, 그 다음에 본 물건의 부동산 개념적으로 세 번째 문제로 접근한다면은 여러분들 앞에 이제 화면에 지도가 지금 언급이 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지도를 놓고 보시면은 본 물건의 빨간색 부분, 요 물건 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 것이고, 크게 본다면 본 물건의 경부선 도로라든가 외곽순환도로가 보이는데, 그래서 본 물건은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탄천 IC에서 본 사건까지 동측으로 3.7km, 그러니까 아까 낮에 제가 바쁠 때 교통량이 많을 때를 재보니까 17분 정도 소요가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또 본 물건은 서울 지하철 8호선, 여러분 현재 우리 서울의 주 무대, 부동산의 무대는 삼성동과 잠실로 우리가 이제 정의를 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잠실동은 잘 아시지만은 지하철 8호선하고 연관된 부분이라서 본 물건은 8호선 신흥역사가 눈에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신흥역 2번 출구에서 남동측으로 직선거리 기준은 1.2km, 실제 도보로 건다면 1.4km. 그러니까 역세권에서는 조금 벗어났죠. 그래서 도보로 한 25분 정도 소요가 되고 차량으로는 6분 정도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이 아파트가 이렇게 눈에 보이시는데 위에는 대원초등학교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대원초등학교 정남측 방향으로 본다면은 260m 도보로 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 물건은 총 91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2017년도죠? 2007년도에 준공이 되었기 때문에 17년 된 이 건물인데 그 상태에서 본 물건은 14개 동이고 910세대고 본 물건은 제일 끝자리에 있기 때문에 대원공원이 눈에 보이죠. 따라서 본 물건은 대원공원이 바로 앞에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 자이 아파트는 북측에, 본 아파트 단지의 북측에 있는 형국이고, 아파트 제일 남쪽에 정문을 본다면은 도보로 한 18분 정도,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본 물건은 바로 앞이지만요. 그리고 본 물건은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성남 IC에서 동측으로 차량 한 4.7km 10분 정도 위치해 있고, 송파 IC에서 남동측으로 18km 차량 35분 정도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럼 한 발 더 가서 그러면은 크게 두 가지로 본다면요. 첫 번째는 하대원동에 관한 개념 문제와 본 물건의 성남 자이에 관해서 두 가지로 나눠서 살펴본다면은, 첫 번째 하대원동의 개요를 말씀드리자면요. 하대원동은 경기도 성남시 중원구에 위치한 법정동인데 성남 본시가지의 최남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은 주택과 상가가 밀집되어 있는데 대원공원과 임야가 인접해 있는 자연환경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지역의 하대원동의 부동산 측면에서 장점은 첫 번째 교통의 편의성. 그래서 신흥역과 모란역에 가까워서 서울 및 인근 지역의 접근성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의 편의성. 그래서 주변에 다양한 상업시설과 편의시설이 있어 생활이 편리하고, 세 번째로는 교통 환경, 대화초등학교, 영성중학교, 성남 테크노과학고등학교 등 교육시설이 잘 갖춰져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자연 환경입니다. 그래서 대원공원과 같은 녹지 공간이 있어 쾌적한 생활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데, 그러면은 하대원동의 그 단점은 뭐가 있을까? 부동산 측면에서 제가 볼 때는 주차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부 지역에서는 주차 공간이 부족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고, 인근 도로와 상업시설이 많기 때문에 두 번째 문제로는 소음 문제로 볼 수 있는데, 소음 문제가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하지만은 하대원동의 이 호재라든가 미래성을 놓고 본다면은 인근의 재개발이라든가 재건축, 그래서 활발히 진행되고 있는 지역으로 있기 때문에 향후 부동산의 가치가 상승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고, 두 번째로 본다면은 언급드렸던 교통의 인프라 문제, 그래서 성남시의 교통 인프라가 지속적으로 개선되고 있어 접근성이 더욱 좋아질 전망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로는 제4차 산업혁명 클러스터가 있는데, 성남시는 4차 산업혁명 클러스터 조성을 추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대원동 인근 지역의 발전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대원동은 교통과 생활 편의성에 뛰어나고 재개발 호재로 인해 미래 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있을 것으로 사료됩니다. 자, 더 들어가세요. 그러면은 성남 자이의 아파트 개요를 놓고 본다면요. 그러면은 이 중원구 하대원동에 위치한 아파트인데 언급드린 바처럼 2007년도에 준공이 돼서 총 910세대로 구성되어 있고 다양한 편의시설과 쾌적한 환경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치는 중원구 하대원동 539번지에 위치하고 있고, 교통은 언급드린 바처럼 신흥역, 모란역이 인근에 있기 때문에 특히나 8호선과 또 수인 분당선하고 가깝기 때문에 서울 및 인근 지역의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주변 시설을 놓고 본다면 바로 언급된 것처럼 대원공원과 다양한 상업시설, 교육시설 등이 인접해 있어가지고 생활 편의성이 높습니다. 그 다음에 아파트 특징으로 본다면 본 아파트의 첫 번째로서는 커뮤니티 시설로 꼽을 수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그래서 단지 내 실외 배드민턴장, 실내 헬스장, 도서관 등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있고, 두 번째로는 보안시설로서는 고급 브랜드답게 디자인과 보안에 신경 쓴 흔적이 눈에 보입니다. 세 번째로는 주차 문제로서 주차 공간이 충분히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주차 문제를 최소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대원동의 주차 문제는 있지만은 본 아파트는 주차 문제는 제가 아는 바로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조경시설. 단지 내 조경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본 아파트의 부동산 측면에서 장점은 첫 번째로 편의성, 두 번째 생활 편의성, 그러니까 교통의 편의성, 두 번째 생활 편의성, 세 번째 교육 환경으로 볼 수 있고, 본 물건에 관한 아파트에 관한 그 단점 본다면은 소음 문제가 인근에 있는데 그렇게 뭐 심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짧은 시간에 간략히 본 물건을 소개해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본 물건에 관해서는 제가 권리 분석 부분을 언급을 못 드리지만은 제가 본 생각은 사건 난이도는 별로 없이 평이한 사건인 것 같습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1차의 역으로 사건을 노려야 될 사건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응찰한 분들은 또 차후에 이 본 물건은 경매 당하는 소유권자가 본권을 점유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파트 관리비를 체크할 필요가 있고, 우리 집합 건물에 관한 법률 18조에 따라서 아파트 관리비는 일반 채권이기 때문에 우리 낙찰자가 승계받지는 않지만은 결국은 18조 제2항 등등에 따라서 공용 부분은 구상권 채권 문제로 인해서 우리가 공용 부분에 관한 부담을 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사건을 만일 응찰을 하게 되신다면은 관리비도 체크해 보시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판단에 맡기고 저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사건을 가지고 또 실무 사건을 가지고 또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예.